떨어진 로켓. 들판에 도착해서 보니 구덩이 둘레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. 주변의 풀과 자갈들은 거대한 둥근 통이 떨어질 때에 충격으로 튕겨지면서 검게 탄 것 같았다. 핸더슨과 오글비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. 구덩이 가장자리에 소년들이 걸터 앉아 있었다. 재미있다는 표정으로 다리를 흔들거리며 둥근 통에 돌을 던지고 있었다. 돌을 던지면 안 돼. 위험하니까 뒤로 물러나거라. 내가 주의를 주자 소년들은 뒤쪽에 서 있는 구경꾼들 사이로 들어가 숨었다. 구경꾼들은 가지각색이었다. 자전거를 타고 온 젊은 남녀, 안면이 있는 정원사, 아기를 안은 젊은 여자, 골프장의 캐디 등등 모두들 잠자코 이 이상한 물체를 바라보고 있었다. 그 당시에 영국인들은 천문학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었다. 아마도 까맣게 타죽은 화성인의 시체가 들판에 뒹굴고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왔던 것 같다. 그런데 거대한 둥근 통이 땅속에 박힌 채 꼼짝도 않고 스탠튼은 얼굴이 시뻘개진 채 땀을 흘리며 작업하고 있었다. 왠지 몹시 초조해 보이는 모습이었다. 뚜껑이 육십 센티미터가량 위로 올라가